요즘 장사 안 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어떤 도시든 번화가를 나가보면 공실인 상가의 비율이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손님은 줄고 인건비는 오르고 알바도 안 구해집니다. 그런데 이런 흐름 속에서도 이십사 시간 매출이 자동으로 찍히는 가게가 있습니다. 바로 무인 매장입니다. 직원 없이도 돌아가고 점주는 매장에 가지 않아도 매출이 올라갑니다. 아이스크림, 밀키트, 도시락, 심지어 무인 카페까지. 앉아서 돈 벌어요. 노동 없이 월 오백 찍어요 라는 말에 수많은 초보 창업자들과 퇴직자들이 줄줄이 뛰어들고 있죠. 그런데 정말 이게 그렇게 쉬운 돈벌이일까요? 유행이라면 다 잘 됐을 텐데 왜 일 년 새 문 닫는 무인 매장도 이렇게 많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무인 매장의 구조, 수익, 리스크, 성공 조건까지 진짜 창업자가 알아야 할 무인 매장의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편의점도 카페도 아이스크림 가게도 이제는 사람이 없어도 돌아갑니다. 사람 없는 장사는 예전엔 상상도 못했지만 지금은 현실이 되었죠. 무인 매장이란 말 그대로 직원이 없이도 자동으로 운영되는 가게입니다. 키오스크로 주문하고 자동문으로 입장하고 씨씨티비로 매장을 감시하며 결제부터 재고 관리까지 전부 스마트 시스템으로 돌아갑니다. 이런 구조 덕분에 지금 창업시장에서 무인 매장은 가장 핫한 아이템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럼 어떤 무인 매장이 있을까요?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 여름철 대박템, 무인 밀키트 도시락 매장 일 인 가구, 직장인 대상, 무인 편의점 문구점 대학가 원룸촌 중심, 무인 카페 로봇 바리스타 혹은 스마트 자판기 기반. 이런 무인 매장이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퇴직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첫째, 인건비가 들지 않기 때문에 관리 부담이 적습니다. 둘째, 이십사 시간 운영이 가능해서 야간 매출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스마트폰으로도 원격 관리가 가능해서 체력 부담이 적습니다. 혼자 운영 가능하다, 앉아서 돈 번다는 말에 혹하는 분들이 많지만 그만큼 놓치기 쉬운 현실적인 변수들도 존재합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파트에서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무인 매장은 겉으로 보기엔 꿈같은 사업입니다. 사람도 없고 운영도 쉽고 매출도 자동으로 찍힌다니 이보다 더 좋은 창업이 있을까 싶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막상 창업하고 나면 생각보다 많은 문제와 마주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부딪히는 건 초기 비용입니다. 직원 없으니까 얼마 안 되겠지? 라는 생각은 오산입니다. 가맹비, 보증금, 인테리어, 자동화기기 설치비까지 포함하면 적게는 오천만 원, 많게는 일억 가까이 들어갑니다. 특히 무인 카페는 커피 머신 한 대 가격만 천만 원이 넘는 경우가 있죠. 게다가 대출로 시작했다면 고정비용 압박은 더 커지겠죠. 두 번째 문제는 도난과 훼손입니다. 무인이라는 건 결국 누구든 매장 안에서 어떤 행동을 해도 제재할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씨씨티비가 있다고는 해도 음료 무단 시음, 제품 파손, 무단 취식 같은 일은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특히 청소년들이 많은 지역은 야간 시간대에 더 취약하죠. 마지막으로 무인 매장은 생각보다 폐점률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한 유명 무인 아이스크림 브랜드는 일 년 사이 폐점률이 약 이십오 퍼센트에 달한다는 통계도 나왔습니다. 처음엔 신기해서 찾아오지만 시간이 지나면 금방 식는 소비자들, 또한 한정된 제품 구성, 지속적인 신상품 부재 등으로 고객의 재방문율을 유지하기 어려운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무인 매장은 관리 안 해도 되는 가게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게 계속 손이 가는 가게인 셈이죠. 무인 매장 아무나 차리면 성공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시작할 수는 있지만 누구나 살아남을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무인 매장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다음 세 가지를 철저히 준비한 사람들입니다. 첫째, 입지 선정이 구십 퍼센트다. 무인 매장은 유동인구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직원이 없기 때문에 서비스 품질로 승부할 수 없고 결국 얼마나 많은 사람이 우연이라도 들어오느냐가 매출을 좌우하죠. 성공한 매장들의 공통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룸, 오피스텔 밀집지역, 대학가 학원가 인근, 지하철 출구 바로 앞, 병원 주변 상권. 특히 야간 유동인구가 있는 지역일수록 좋습니다. 둘째, 무인이지만 방치는 금물. 직원 없이 돈 번다는 말에 혹해서 진짜로 방치해버리는 점주들 한 달도 못 갑니다. 잘 되는 무인 매장 사장은 매일 십이 번은 현장을 돌며 냉장고 상태 확인, 키오스크 작동 여부 점검, 청결 상태 확인, 재고 보충을 꼼꼼히 관리합니다. 또한 에스엔에스 리뷰, 고객 피드백 이런 사소한 것도 놓치지 않습니다. 그게 쌓여서 재방문을 만드는 신뢰가 됩니다. 셋째, 제품 차별화가 있어야 산다. 같은 아이스크림, 같은 도시락, 같은 밀키트를 파는 무인 매장이 지금 전국에 수천 개입니다. 그 안에서 살아남으려면 컨셉과 차별화 전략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밀키트 매장의 지역 맛집과 콜라보 메뉴 구성, 아이스크림 매장의 포토존, 포장박스 디자인 차별화, 무인 카페 일일일 시식 이벤트 오 에스엔에스 업로드 이벤트. 결국 무인 매장도 누가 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무인 매장은 말처럼 쉬운 사업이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 잘만 운영하면 인건비 걱정 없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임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에게 무인 매장이 잘 맞을까요? 일. 직원 없이 혼자서 창업하고 싶은 분. 본업이 있어서 직접 운영은 어렵지만 부업처럼 운영하고 싶은 분. 삼. 기본적인 스마트폰 관리 능력과 기술 적응력이 있는 분. 사. 입지 선정에 자신 있고 유동인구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분. 오. 초기 투자금 최소 오천만 원 정도 여유 있는 분. 이 조건에 해당된다면 무인 매장은 충분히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분들은 피하셔야 합니다. 일. 그냥 하면 알아서 돌아가겠지 하는 소극적 성향. 이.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돈 벌고 싶다는 환상형 마인드. 삼. 고객관리 불만 대응이 귀찮고 싫은 사람. 사. 유동인구 분석 없이 그냥 상가가 싸서 입점하려는 사람. 무인 매장은 편하니까 하는 사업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운영은 간단하지만 관리의 본질은 여전히 존재하는 사업입니다.
진짜 성공하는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모니터링하고 개선하고 고객의 불편을 예측하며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무인 매장은 확실히 새로운 장사의 형태입니다. 하지만 무인이라고 해서 무노력은 절대 아니죠. 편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는 구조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유행만 보고 덜컥 시작하면 실패도 빠릅니다. 그래서 더더욱 오늘 영상처럼 데이터와 현실을 제대로 알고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잡브레이커는 앞으로도 예비 창업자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